어, 저는 미주 삼일 여성동지회 회장 그레이스 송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제가 어, 오늘 여기에 어, 참석하신 참석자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어, 우리 우리 변호를 담당해 주신 우리 이용기 변호사님, 어, 또 우리 김정빈 명예이사장님, 저 그다음에 어, 십사 대 회장 이현주 회장님, 음, 또 십구 대 회장 박 십일 대 회장님, 어, 박원석 회장님, 또 우리 청년부 디렉터 우리 고미라 선생님, 이상입니다. 어, 오늘 팔월 들어 첫날이며 또한 월요일로 여러 업무로 바쁘신 가운데도 진심으로 여러분들한테 감사 말씀 드립니다. 우선 본회는 지난 십일 년 동안 본의 아닌 법정 소송 문제로 동포사회에 대하여 부-, 지적을 받아왔음에도 잘잘못을 떠나 삼일 정신을 계승한다는 취지로 창립된 미주 삼일 여성동지회 대표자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우리의 소송이 최근 캘리포니아 법원으로부터 예비 판결을 통해 승소했다는 소식에 정의로운 판단을 내려준 엘에이 카운티 법원의 더글러스 스턴 판사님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소송을 대변해 주셔서 끝내 승소의 결정을 이룬 이원기 변호사님에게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변호사님은 우리 단체의 사십 년 역사의 전통과 커뮤니티에 대한 사명을 잘 이해하시어 법원에 대하여 정의로운 판결을 하는데 결정적인 공로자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조금 후에 변호사님께서 직접 설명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지내서 그동안 미주 삼일 여성동지회 법정 투쟁을 성원해 주시고 지지하여 주신 엘에이 한인사회 여러분들과 각계 단체장들과 원로 인사분들에게 특별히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또한 제 임기 기간 동안에 이 모든 것이 해결돼서 제가 너무 기쁘고 어, 앞으로 이제 앞으로 정말 삼일 여성동지회가 사십 년의 역사를 가진 것만큼 더욱 여러분들한테 본이 되는 활발한 운동을 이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김정빈 우리 명예이사장님 인사가 있겠습니다.
앉아서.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십일 년 동안 어, 저희 삼일 여성동지회가 동포사회에 어, 걱정과 염려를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 본의, 아, 본인은 아니었지만은 이상하게 이렇게 긴 세월을 저희들이 투쟁을 하고 와서 한인사회에 어, 죄송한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십일 년 동안 저희는 두 번 고소를 당했습니다. 여러 번 저희들이 어, 소송 취소를 원했지만은 그들은 그거를 무시했습니다. 긴 세월 끝에 지난 칠월 이십육일 승소라는 기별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우리 저희는 한인사회에서 소, 소송 중이란 아, 이유로 인정받지 못해서 일을 하는데 지장이 많았지만은 우리 삼일을 굳게 지켜온 우리 회원들 덕분에 건전하게 삼일 여성동지회는 잘 지내고 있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한국 역사와 미국 이민사회를 연결시키는 중요한 단체입니다. 우리는 삼일의 명예와 정통성 회복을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민사회를 위해서 일을 많이 할 것입니다. 좋은 소식은 한국의 세계 한인의 날 표창 후보로 우리 삼일 여성동지회가 선정됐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오늘, 어, 오늘 이 날이 있기까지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덕분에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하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댄리 변호사님께서는 항상 저희를 격려해 주시고 저희를 도와주신 현명하신 변호사이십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의 좋은 결과가 결국 변호사님의 큰 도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변홍기 국장님은 삼일 여성동지회를 너무나 좋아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저희들이 무슨 일이 있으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어, 저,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우리 회의를 위해 만사를 제치고 일해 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어, 여러분이 이 자리에 우리 회의에 관심을 두시고 우리 회의에 어, 이, 어, 나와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한인회를 위해서 저희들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계속 계속적인 동참을 바랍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삼일 여성동지회는 연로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 무모하게 정말 행동해갖고 막 십일 년 동안에 많은 고통 겪은 거는 여러분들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오늘의 승소로서 모든 게 다 해결돼서 이제 저희들이 기쁜 마음으로 이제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오늘에까지 이르기까지 우리 이용기 변호사님이 소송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시겠습니다. 아니, 변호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원기 변호사입니다. 어, 그 미주 삼일 여성 동지의 그 소송 발단은 어, 십 대 회장이 그 일신상의 이유로 이천십일 년 오월에 갑자기 사임한 후에 어, 차기 회장 선출 과정에서 기존의 이사회와 전임 구 대 김경희 회장 측의 갈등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양측은 이제 십일 대 회장을 각기 선출하였고, 어, 김경희 전임 회장 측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이사회를 상대로 소송을 먼저 제기하였습니다. 어, 그 후 그 소송은 일 년 사 개월간 진행되다가 양측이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자로 합의서를 체결하고 합의서에 준해서 어, 이천십삼 년 사월 십팔일 정기총회에서 통합회장으로 홍순호 회장을 십이 대 회장으로 선출하였습니다. 하지만 김경희 전임 회장 측은 선출된 회장을 인정하지 않고 본인들이 미주 삼일 여성 동지회를 대표한다고 주장하면서 별도의 미주 삼일 여성 동지회 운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김경희 전임 회장 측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홍순호 십이 대 회장 및 이사회원들을 상대로 두 번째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어, 저는 두 번째 소송을 맡았는데요. 어, 소송을 받은 다음에 이것이 행정소송이기 때문에 저희가 맞고소를 제기해서 그쪽과 우리 측의 양측이 소송이 제기된 겁니다. 따라서 본 소송의 그 쟁점은 김경희, 어, 전임 회장 측과 홍순호 통합회장 측 중에서 어느 쪽이 미주 삼 여성 동지회를 대표하고 이 법인체에 대한 법적 권한을 소유한가에 대한 그 가처분 소송이었습니다. 그 재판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부터 오 일간 그 엘에이 Superior Court의 법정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재판 후 양측은 최종 변론서를 제출하였고 법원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에 예비 판결문을 공지하게 되었습니다. 예비 판결문은, 어, 배심원 재판과 달리 판사 재판을 할 시에는 반드시 예비 판결문을 판사가 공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공지한 다음에 십 일 안에 어느 측이든 예비 판결에 대해서 법적 문제를 제기하면은 판사가 검토하고 그 후에 최종 판결이 나오게 됩니다. 그 제 경험상, 어, 또 제 지식상, 어, 이번 예비 판결문은 아주, 어, 삼십 페이지 되는데 잘 작성이 되어서 어떤 판사가 예비 판결을 바꾼다든지 또 그 후에 최종 판결 나오고 항소해도 저는 어떠한 결정에 번복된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예비 판결에 명시된, 어, 판결 주문은, 어, 많이 있지만 제가 대충 다음과 같이, 어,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홍순호 회장은 이천십삼 년 사월 십팔일 정기총회에서 미주 삼여성 동지회 회장으로 적법하게 선출되었다. 따라서 홍순호 회장 측은 미주 삼여성 동지에 대한 모든 법적 권한을 소유하였다. 삼여성 동지회 네 개 중에서 홍순호 회장 임기가 끝난 이천십칠 년까지는 어느 누구도 미주 삼여성 동지 회장으로 선출되지 않았다. 셋째, 원고 김경애 측은 미주 삼여성 동지에 대한 본인들의 어떠한 법적 권리도 입증하지 못했다. 넷째, 미주 삼여성 동지 이사회 및 임원은 부속단체인 삼일 소사이어티에 대한 모든 권한을, 어, 소유한다. 어, 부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어, 삼여성 동지회 문제가 발생할 전에 삼여성 동지회 산하, 어, 법인체로 삼일 소사이어티를, 어, 구성하였습니다. 이번 재판을 통해서 미주 삼여성 동지뿐만 아니라 부속단체인 삼일 소사이어티 법인체에 대한 모든 권한도 우리 측에서, 어, 관장하게 됩니다. 다섯째, 원고 김경애 측은 홍순호 회장 후에 선출된 임원회, 그러니까 홍순호 회장께서 십이 대 십삼 대 회장을 하고 그 후에 또 회장이 구성이 되었으니까 그 정통성을 따라서 홍순호 회장 라인의 쪽에서 우리가 모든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 측에, 그 임원의 측에 미주 삼여성 동지의 모든 재산, 은행 구좌, 법인체 자료 및 모든 문건을 이전한다. 어, 이번 판결을 통해서 지난 십일 년간, 어, 지속된 미주 삼여성 동지회 분쟁은, 어, 종결되었습니다. 이제는 미주 삼여성 동지회가 미주 한인 사회를 위해서 더 큰 역사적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라며 사건을 맡은 변호사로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 어, 질의응답이 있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질의응답보다는 어, 오늘 저희들이 이렇게 공문을 만들어서 이렇게 해준 거 보면 여기에 더 자세하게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이걸 참조해 주셔서 어, 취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지려입니다.
어, 변호사님, 본재판이 언제 시작된다 그랬죠?
아, 본 재판은 없습니다. 이걸로 다 끝난 겁니다. 재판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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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재판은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예비재판이라고 나와 있는 판결이 나와요?
재판은 배심원 재판이 있고 혹은 판사 재판이 있는데, 그 배심원 재판을 하고 나면은 배심원의 양측에 다 변론 끝나고 나서 어, 배심원 지침서가 어, 나가죠. 그럼 배심원들이 그 지침서 따라서 배심원들이 이제 판결을 하게 됩니다. 그 판결하면은 그 배심원들이 그 어, 사건에 대해서 누가 책임이 있고 누가 얼마 지불한다는 그 판결, 그 verdict이 나오면은 그걸로 사건은 끝나는 겁니다. 반면에 판사 재판할 시에는 배심원이 없기 때문에 판사가 사실관계 확인 및 모든 법적인 것을 관리하기 때문에 판사가 양측의 그 모든 변론을 듣고 그 다음에 변론서를 최종 변론서를 제출하고 나면은 어, 재판에서 나온 모든 증거, 또 증거 자료, 증언, 그 다음에 변론을 어, 최종 변론서를 고려해서 판사가 반드시 그 statement decision, 판결문을 어, 작성해서 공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판결문이 공지된 후에 양측이 어느 쪽이든 그 판결 내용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는 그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어떤 어, 본 사건에서 쟁점이 된 것에 대해서 판사가 어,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판결했는가, 거기에 대한 것을 이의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십 일 안에. 그래서 십 일 안에 제기하는 거예요. 보통 우편으로 공지하면은 어, 본 것처럼 우편으로 공지하면은 오 일 추가해서 십 일 플러스 오 일 안에 우리가 그 사람들 양측이 판, 법원에다가 이의를 제기합니다. 그 이의가 제기되면은 판사가 그 이의 제기를 받고 나서 내가 판결한 것이 예비 판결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가, 제기한 것에 대해서 그 이의가 적법한가 하고 나서 이의가 없으면 그냥 예비 판결문이 최종 판결이 되는 겁니다. 그 따라서 제가 볼 때는 예비 판결문은 어, 제 경험상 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아마 이거 최종 판결로 채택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재판 십 년 걸렸다고 하는데 소급해서 전부 다 십 년 됐다는 얘기입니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 재판은 이천십삼 년이었, 이천십일 년이었죠.
십일 년
응?
이천 처음 소송이 제기된 것은 이천십일
첫 번째 재판 십일 년.
나 잘 안 들려.
년입니다. 저도 참 오래됐는데 이천십일 년 십이월에 첫 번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근데 그 소송은 양측이 제, 어, 저쪽이 소송을 제기하고 맞고서해서 하다가 이천십삼 년 이월 달에 합의서를 통해서 양측 소송을 기각을 했습니다. 서로가. 그래서 합의해서 우리가 통합해서 뽑고 소송을 취하하자. 그래서 이천십일 년에 제기된 첫 번째 소송은 합의를 통해서 양측이 기각을 했고, 그 후에 이천십삼 년에 십이 대 회장이 선출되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불복을 하고 다시 소송을 제기한 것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입니다. 그래서 이번 재판은 어, 양측이 지난번 이천십일 년 소송이 아니라 이천십삼 년 소송에 대한 재판이었습니다.
그럼 변호사님, 우리 회장님 배후에 반대 세력이 뭐 있죠? 그 애들이 다 만나봤고 만나고 알고 있는데 자금도 없는 애들이 어떻게 십 년간 재판 끌고 나와요? 누가 있어요? 배후에 누가 있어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어요.
저기요, 이천십육 년에 그 상대방에서 그 사- 그 주장한 그 주장 내용하고 또 왜곡했던 그 내용을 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어, 필요하시면은 제가 어, 이천십일 년 고소장하고 이천십육 년 고소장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근데 이천십일 년 고소장하고 이천십육 년 고소장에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천십일 년에 소송을 제기해서 합의해서 다 양측이 소송을 기각했으면은 끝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식적으로 합의는 계약서니까. 그래서 일, 어, 이천십일 년 소송을 기각했어요. 합의했으니까. 자, 그런데 그 이천십삼 년에, 그렇죠? 이천십삼 년에 십이 대 회장이 된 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면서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두 번째 소송을 제기할 때 이천십일 년에 제기했던 고소 내용을 다시 갖고 나온 겁니다. 다시 나와서 다시 쉽게 말하면 이천십일 년 돌아가서 사실관계 전개하면서 이천십육 년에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그 김경희 전 회장이 그동안에 이제 그 소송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에 예를 들자면 뭐 협회 명칭 도용이라든가 사용한다든가 아니면 은행 계좌를 사용을 했다든가 그런 거를 조금만 나열을 좀 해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제가 답변한 검토하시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부분이 그 민형사상의 책임을 물을 수도 있는 문제인 것 같아서 예, 그거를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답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이월 그 사건 후에 사건을 맡았는데, 어, 그쪽에서 고소한 내용에 보게 되면은 첫 번째 그, 어, 사안은 뭐냐면 자기들의 법적 권리에 대한 가처분 소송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고, 내가 우리가, 우리가 단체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단체니까 그동안 우리, 어, 우리 김정미 이사장님뿐 아니라 모든 분들이 하신, 어, 그 법인체 그 어, 은행 구좌 혹은 뭐 배임, 명예훼손 뭐 많아요. 열, 열, 한 열한 가지 되거든요. 제기됐습니다. 저희가, 어, 사건을 이제, 어, 성령, 뭐, 가처분이 들어왔으니까 맞고소를 해야 되겠죠. 가처분에 대해서 우리가 권리가 있다. 서로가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가처분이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주장할 때 제가 우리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상하셨어요. 어, 제가 옆에 볼 때도 진짜 너무 상하셔 제가 보기 안타, 안타까웠는데 제가, 어, 드린 말씀은 이것을 우리가, 어, 뭐, 뭐 배임, 민형사 하게 되면은 이것은 우리가 진행 탓밖에 안 되니까 그쪽에서 어떤 문제를 제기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만 제기합시다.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적법한 미주 삼일여성 동지회다. 우리의 역사성과 정통성을 입증이 되면은 그쪽에서 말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이 또, 어, 동의하셔가지고 저희는 거기에 대해서 전혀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단 이번 재판을 통해서 그쪽에 할 것은 뭐냐면은 그동안 갖고 있던 모든 은행 계좌를 다 넘겨야 됩니다. 은행 계좌는 아시다시피 법인체 그 번호와 그 아인, 어, 아인 넘버 따라 된 것이, 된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 넘겨받게 됩니다. 제 변호사로서 의견은 뭐냐면은, 어, 막 동의하시겠지만은 일단 이걸로 일단락 짓고 그동안 발생했던 민형사에 대해서는 그냥 우리가, 어, 통합 차원에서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저는 아마 그냥 우리가 그냥 접고 가는 것이 어, 좋지 않을까 하는 것 제 생각입니다.
어, 십일 대 회장입니다.
이거 보세요.
십일 대가 어, 김경희 씨가 구 대에서 그만두고 이제 그 임기가 끝나서 그만두고 그 다음에 십 대에 권캐롤린 회장이 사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됐는데 그때서부터 이 양쪽에 갈라지기 시작한 거거든요. 어, 제가 그래서 아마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까지는 한국에서도 그렇고 여성들 이름을 거기다 넣어서 미주 삼 일, 아, 삼일 여성 동지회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 문제가 발단된 거가 뭔가 하면 김경희 씨가 왜 여성이라는 이름이 거기에 들어갔느냐, 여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남자들이 활동을 하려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가 이렇게 점점 점점 발전해서 문제가 됐는데 삼일 여성 동지회에 있는 여성이라는 이름은 남성이나 여성을 얘기하는 그런 젠더에 관한 이름이 아닙니다. 이거는 상징적인 이름이에요. 여성이라는 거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천구백십구 년 그때 당시에 한국 사회를 보면 그때까지도 남존여비 사상이 있었고 그래서 여성들은 무식하고 천대받고 그랬지만 이분들이 때가 되니까 용감하게 나선 거거든요. 그래서 수없이 이름 없이 죽어간 여성들이 무척 많아요. 그들이 우리 어머니고 할머니고 누나고 다 그렇죠. 그래서 이 여성이라는 거는 상징적인 이름이지 남성 여성을 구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들이 하는 일은 뭔가 하면은 이제 완전히 그런 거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시키기 위해서 그전부터도 해오기는 했어요. 나, 어, 청소년부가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제 이런 오해를 말소하기 위해서라도 앞으로 청소년부하고 이 남자 장년들 그런 분들도 많이 우리 회에 가입해서 정말 그 애국 활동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전부터 같이 저희와 일을 했던, 어, 그 세븐세븐세븐 그 보이스카우트 있죠? 어, 네, 거기에 저 단장이신 분도 저희들과 같이 일을 하겠다고 지금 기다리고 계시고, 또 우리 회의 이 권미라 씨도 지금까지 청소년부를 맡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청소년부와 그 장년 남자부 아주 활성화가 될 겁니다. 이름은 나중에 정하겠지만, 그리고 우리 그 삼일 여성 동지회에서 하는 일은 지금까지 제일 중요한 거가 나라를 지키기 위해 할 때 물론 그 나라의 얼이나 정신을 지키는 거지만 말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저 글짓기 대회도 했고 또 말하기 대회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가 한국이 아니고 미국이기 때문에 저희가 타국인이 한국말 하는 대회도 했었고 어, 잠정적으로 그거가 끊어졌었는데 이제 다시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태극기만 지금 만드는 그 태극기 교실을 시작했었는데 여기가 미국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성조기도 마찬가지로 그와 같이 학생들한테 가르치고 그런 역사 기획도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 이외에도 우리 회원들이 많이 생각하고 있겠지만 어, 그러나 그런 거는 앞으로 차차 회의를 해서 결정되는 대로 그것이 다 결, 전개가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그, 그쪽하고 정말 맞대우를, 어? 맞싸움을 했다면은 참 큰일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대래 우리한테 경고장 내고 신문에 내고 다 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상대할 상대가 안 되니까는 우리까지 나서서 같이 성명서를 신문에 내고 하면은 걔네들하고 같은 사람이 될까봐 우리는 우리 전통을 이겨서 이겨내고 정당하게 어, 일을 처리하자. 그래서 저는 점잖게 지냈는데 젊으신 분은 왜 원로들이 가만히 있느냐. 같이 신문에도 내고 싸우지. 그랬는데 우리 사회에서는 삼일여성동지회를 다 알고 있는데 우리까지 나서면은 신문, 한국 사회만 더 깨끗하지 못하니까 우리 깨끗이 깨끗이 지냈는데 참읍시다 하고 참았어요. 저도 진짜 원로고 삼일여성동지회에서 일한 지 우리가 사십 년 됐지만 삼십팔 년 됐습니다. 그런 거를 젊은 사람들이 흥분을 해도 나이 먹은 사람들이 참고 보다. 어, 진리는 언제든지 이기는 법이다. 그리고 인내하고 참.